189번입니다. 이것도 별건 없고요. 그냥 지금 A법인이 신약을 개발하는데 그렇죠. 그래서 B가 개발하나 봐요. B법인에게 돈을 준 거야. 너 열심히 이 돈 갖고 계약을 하세요. 그리고 선급금 잡아놨고요. 실패해도 안 돌려줘요. 실패해도 안 돌려줘요. 이런 거예요. 칠판이요. 뭐 간단한 거잖아요. A가 B가 뭐를 새로운 거를 개발해서 계약을 맺었어요. 내가 100억을 지원해 줄게. 그렇죠? 근데 만약에 실패하면 그래도 100억은 안 돌려줘도 돼. 그러면 요 100억은요, 실패했다고 보면 실패가 확정될 때 A는 손금이고 B는 이때 입금이에요. 줄 때 익손금이 아니에요. 주기 전까지는 자산이고 여기서도 부채로 잡았다가 실패됐대. 그럼 이제 성공을 하게 되면 이건 돌려주는 게 아니라 뭐야, 물때에서 차감한다고 돼 있잖아요. 그럼 물건값에서 요걸 차감하는 거죠. 요렇게 돼 있어서 그냥 어쨌든 중요한 건 실패할 때입니다. 실패할 때 익손금이고 개발에 성공하면 물품되니까, 그죠? 그 성공할 때는 익손금이 아니라는 거죠. 물건값 안에 포함되니까 그렇습니다. 그냥 손익귀속 시기를 묻는 유권해석이었습니다. 재밌어서 하나 넣어드렸고요.